오늘 또 모하비, 더 뉴 모하비입니다. 십칠 년식 십일만 킬로. 네. 엔진오일 교환차 오셨거든요. 한번 세척해가지고 해보신 분들은 매번 오세요. 네. 매번. 세척을 좀 기존 오일 배출해 놨거든요. 세척을 넣어가지고 한번 깨끗하게 두 번 세척합니다. 그래서 깨끗하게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척을 주입하고 있습니다. 시동을 걸고 십오 분 세척. 네. 이제 두 번째 세척 오일을 주입합니다. 총 두 번 세척합니다. 십오 분씩. 오일을 좀 많이 탔는가, 오일 새까맣네요. 많이 타셨는 것 같아요. 시동 걸은 상태에서 세척이 이루어집니다. 세척 오일 빨아냈다가 다시 들어가는 역할. 오일도 딱 발라가지고 안에 세척했습니다. 그리고 안에 내부에 딱 깨끗하게 한번 잔류 싹 빨고 있습니다. 토크렌치로 딱 좋습니다. 와셔도 들어가서 와셔도 바꿉니다. 꼭 바꾸세요. 차량 띄워놓고, 네. 위에서 지금 밀고 밑에서는 빨아가지고, 네. 잔류 제거 싹 하고 있습니다. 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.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누브조울이나 그 다음에 베놀 엔진오일 교환하시면 세척은 한번 해드립니다. 무상으로. 근데 이제 좀 깨끗하게 두 번 하는 거지. 두 번 할 때는 조금 받습니다, 금액을. 그래서 한 번은 세척을 무상으로 행사해드리고 있습니다. 보자 보자. 깨끗하죠? 깨끗하게 교환됐습니다. 끝.